오늘은 꼭 이게 성공해야지. 어, 꼬마야.
아저씨 누구세요?
비 오는데 우산 안 가져온 거야? 우산 받쳐줄게, 가자.
싫어요.
비 맞잖아. 우산 받쳐줄게.
싫다고요.
왜?
저희 엄마가 맨날 아유, 넌 맞아야 정신 차리는데 때리지도 못하고 아유 이랬거든요. 그래서 비라도 맞고 정신 차리려고요.
비라도?
비라도.
비 맞고 정신을 뭐야? 그럴 수가 있나?
그럴 수가 있더라고요.
그럼 비 맞고 정신 차리는 거 옆에서 봐줄게, 가자.
맞는 게 자랑도 아니고 창피해요. 싫어요.
그럼 비 같이 맞을까?
혼자 맞을 거 둘이 맞으면 반으로 줄잖아요. 싫어요.
비를 둘이 맞는다고 반으로 뭐야? 그럴 수가 있나?
그럴 수가 있더라고요.
어떻게 하면 아저씨랑 같이 갈래?
비 맞으면 아프니까 파스 사게 10,000원만 주시면 안 돼요?
진짜 이거면 돼? 여기.
감사합니다.
그럼 가자.
가긴 어딜 가요?
간다며.
간다고는 안 했는데요.
10,000원 받았잖아.
그래서 감사하다고 했잖아요.
뭐야?
아, 가야겠다.
벌써 가게?
이 돈으로 우산 사러 가려고요.
우산 쓰면 비 못 맞잖아.
안녕히 계세요.
비 맞아야 정신 차리는데. 뭐야? 이럴 수가 있나?
이럴 수가 있더라고요.